자, 연기에 정답은 없어.
네.
내가 느끼는 감정대로 표현해주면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이름이 어떻게 되죠?
아, 제 이름은 익명 클린입니다. <laughs> 클린입니다.
클린. 클린.
네잎클로버를 좋아해서 제 이름이랑 합쳤어요.
우리 클린이는 몇 살?
이제 중학교 3학년 올라가고요. 16살입니다.
16살. 자, 우리 클린이는 어떤 게 상담받고 싶어서 왔나요?
제가 지금 연기하고 있는 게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안 어색한지 조금 더 감정에 울림을 주고 싶은데 그게 정확하게 잘 전달이 되는지 그런 것도 궁금하고 앞으로 어떤 식으로 더 발전을 하면 좋을까라는 생각에서 지원하게 된 것 같습니다.
성우는 언제부터 하고 싶었어?
초등학교 2학년 때요.
초등학교 2학년 때 어떤 계기로?
수업 시간에 책을 읽었는데 선생님하고 친구들이 다 잘하고 목소리 좋다 이런 소리도 많이 듣고 그랬어서 때도
듣고, 이게 집에서 이제 혼자 연습한 거지, 여태까지?
성우학원을 5학년 2학기 때 부산에 지방에 있는 성우학원에 잠깐 한 달 정도 다녔었습니다.
잠깐 다녔었어? 한 달 정도. 경상도 사투리가 조금 있어요, 그치?
잠깐.
<laughs> 그래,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지금 지방에 있고, 공부도 하여튼 제대로 배워본 적은 없고, 혼자서 연습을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제대로 잘 하고 있는 건지 이게 궁금해서 온 거지.
네. 아, 네. 아, 맞아요.
좋아요. 그럼 한번 제대로 잘 하고 있는지 한번 선생님이 듣고 얘기해 줄게.
사장님. 사장님, 그거 알아요? 금수저, 흙수저. 맞아요. 근데 전 그 흙수저조차 쥐지 못하고 태어났어요. 아니, 우리 흙도 파내버린 구덩이에서 태어났어요. 그래서 우리끼리 삽수저라고 그랬어요. 삽으로 땅 파고 태어났다고. 부모 있는 애들은 그래도 금수저니 흙수저니 수저 쥐고 출발선에 서서 인생을 출발하잖아요. 근데 우린 출발선에 가려면 구덩이에서 기어 올라와야 돼요. 근데 그 구덩이는 넓고 깊숙해요. 그뿐 아니라 흙도 흘러내려요. 흙은 그냥 흐르기도 하고 지나가는 사람이 흙을 던지기도 해요.
머리 위로 흙이 두두둑 비가 오듯 생매장 당하는 기분이에요. 숨이 막히죠. 꿈 같은 거 몰라요. 그냥 하루하루 살아낼 뿐이에요. 우린 대부분 출발선에 서지도 못하거든요. 에휴, 칙칙하다. 그냥 잊어버려요. 고기나 먹읍시다.
오, 이제 중3 올라가는데 집에서 혼자 이렇게 연습했는데 잘했어.
네.
이제 결론부터 얘기를 해주자면 목소리는 괜찮은 것 같아. 나이에 비해서 목소리가 좀 성숙해 보이는데? 애들 같지는 않아.
네.
<laughs> 내 생각에는 아무래도 집에서 이제 성우들 따라서 연기 흉내도 내고 성우처럼 소리를 내려고 또 노력도 한 것 같아.
네.
맞지?
아, 맞아요.
그러니까 또래 아이들보다는 목소리가 조금 더 성숙하고 조금 정갈하게 나오는 것 같아. 지금 이제 근데 발음이 좀 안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아, 네.
내가 잠깐 들려줄게.
근데 전 그 흙수저조차 쥐지 못하고 태어났어요.
자, 흙수저조차 해서 시옷 지읒이 지금 조금 잘 안 되거든?
수저. 네.
특히 시옷이 지금 새고 있어요.
네.
조금 더 들어보면
그래서 우리끼리 삽수저라고 그랬어요.
삽수저, 그치?
삽수저.
삽수저, 수야, 수가 아니라.
수.
그치? 삽수저.
삽수저.
그렇지. 이제 이게 경상도 사투리가 그 시옷 발음이 잘 안 되는 부분이 있거든.
아.
사투리가 억양만 있는 게 아니고 발음에도 영향을 미쳐. 그래서 시옷 발음이 좀 안 되는 분들이 많다는 거.
네.
근데 시옷을 조금 지금보다 세게 해야 될 것 같아. 지금 조금 약한 부분이 있어. 지금보다 입을 훨씬 더 크게 크게 벌리고 혀랑 입 근육을 빨리빨리 움직여줘야 돼.
음.
그러니까 지금 혼자 할 수 있는 거 얘기하는 거야.
네.
집에서 연습할 때 발음 부분을 연습을 좀 많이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네.
물론 이제 멤버십 가입해야 되긴 하는데 선생님 영상 보면 <laughs> 거기 이제 발음 연습이 쭉 올라와 있는 것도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해서 보면서 공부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아.
자, 그 다음에 이제 연기인데 지금 우리 앞에는 TV가 없지만 TV가 있고 드라마를 보고 있다고 생각해 볼게.
음.
자, 드라마를 보고 있는데 지금 이게 어떤 장면이지? 맨 마지막에 보면 아, 칙칙하다 그냥 잊어버려요. 고기나 먹읍시다 이런 대사가 있네.
네.
고기를 먹어. 근데 지금 누구랑 먹지?
아, 사장님.
사장님이랑 먹네. 사장님이랑 고기를 주로 어디서 먹는 게 좋을까? 사장님이니까 우리 집 식탁에서 먹는 건 조금 말이 안 되는 것 같지 않아?
음.
그치?
아, 사장님네 가게?
그치. 고깃집 사장님이랑 얘기하는 걸 수도 있잖아.
음.
이거는 정답이 있는 건 아니야. 그런데 대본을 보고 네가 정확하게 영상을 만들어야 돼.
아, 그려지게.
그림을 정확하게 그려야 된다고. 자, 그러면은 우리 다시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 알바를 갔는데 그 알바 사장님이 야, 내가 오늘 고기 사줄게, 고기 먹으러 가자. 그래서 고기 먹으러 왔다? 이렇게 생각할까? 사장님이랑 이렇게 둘이 앉았겠지. 그럼 이 식당에 사람들은 많을까 적을까?
왠지 저랑 사장님이랑 이렇게 단둘이 있는 느낌이 좀 들어가지고.
가게에 아무도 없고 사장님하고 나하고 단둘이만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런 상황 설정을 할 때는 우리가 드라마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장면으로 선택하는 게 제일 좋아.
네.
그러면 우리가 보통 고깃집에서 고기를 먹을 때는 드라마에서 볼 때도 사람들이 주변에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요.
있지. 단둘이 먹는 장면은 거의 없지 않아? 평범하게, 최대한 평범하게 상황 설정을 하는 게 좋아. 자, 그럼 고깃집인데 원탁이 있고 지글지글지글지글 고기를 굽고 있고 주변에 사람들도 고기를 먹고 있고 이런 분위기네. 좀 이렇게 대화를 나누다가 사장님이 뭐라고 했으니까 이런 얘기를 할까? 그러니까 얘가 조금 힘들어 보이니까, 그치? 아, 왜 그래? 뭐 안 좋은 일 있어?
음.
고기 먹어. 왜 안 먹어? 뭐 이렇게 물어보지 않았을까? 상상을 해보는 거야. 요런 상상을 지금 아직 한 번도 안 해봤잖아, 그치?
네.
그래서 내가 지금 팁을 주는 거야. 이게 꼭 정답은 아니야. 너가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어. 그렇지만 이런 생각을 무조건 하고 연기를 해야 된다는 거지. 다시 한번 상상해 볼게, 우리. 자, 이제 내가 사장님이라고 생각해봐. 우리 고기 먹으러 왔어.
네.
자, 클리나, 고기 먹어. 아유, 맛있다. 고기 먹어봐. 너 왜 그래, 근데 표정이. 오늘 뭐 집에 무슨 일이 있었어?
사장님,
왜?
그거 알아요?
뭐?
금수저, 흙수저. 그 흙수저조차 쥐지 못하고 태어났어요.
자, 좋아. 지금 약간, 고깃집에서 그렇게 말하면 잘 안 들릴 것 같아. 자, 주변이 시끄러워. 사람들 고기 먹고 있어. 그런 분위기에서 너라면 이런 얘기를 어떻게 할까 자꾸 상상해봐. 응. 클리나, 자, 고기 많이 먹어. 야, 오늘 기운 좀 내자. 아이, 너 왜 그렇게 깨작대? 너 뭐 기분 안 좋아? 뭐 집에 무슨 일 있어? 너 기운이 없어 보인다?
사장님,
왜?
그거 알아요?
왜 울어?
금수저, 흙수저. 맞아요. 근데 전 그 흙수저조차 쥐지 못하고 태어났어요. 아니, 우린 흙도 파내버린 구덩이에서 태어났어요.
아, 야, 울지 마. 클린아, 울지 마.
그래서 우리끼리 삽수저라고 그랬어요. 삽으로 땅 파고 태어났다고. 부모 있는 애들은 그래도 금수저니 흙수저니 수저지고 출발선에 서서 인생을 출발하잖아요. 근데 우린 출발선에 가려면 구덩이에서 기어 올라와야 돼요. 우린 대부분 출발선에 서지도 못하거든요. 아, 칙칙하다. 그냥 잊어버려요. 고기나 먹읍시다.
자, 지금 어디가 제일 어색했냐면 나는 앞에는 하나도 안 어색했거든? 아, 제가 진짜 오늘 고기 먹으러 왔는데 우네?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음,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얘를? 좀 약간 당황스럽고 하긴 했지만 약간 그냥 그런 장면처럼 느껴졌어.
음,
그래서 그런 건 되게 자연스러웠는데 어디가 좀 부자연스러웠냐면 얘가 얘기하다 갑자기 아이 그냥 잊어버려요. 고기나 먹읍시다 이런 게 그러니까 거기가 약간 부자연스러운 거야.
음,
뭐가 부자연스럽냐면 갑자기 그렇게 울다가 갑자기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아 잊어버려요 이러니까 뭐야 이거 배신당한 느낌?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듯이 밝게 확 하는 거는 조금 말이 안 되잖아.
음,
끝에 괜히 발랄하게 아 칙칙하다 그냥 잊어버려요. 고기나 먹읍시다. 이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오려면 그 앞에를 어떻게 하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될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도 할 수 있어.
네.
사장님이 야, 너 왜 그래? 어디 이렇게 우울해? 너 왜 고기 안 먹고 그래? 그러면 하, 사장님 그거 알아요? 금수저, 흙수저. 맞아요. 근데 전 그 흙수저조차 주지 못하고 태어났어요. 아니, 우린 흙도 파내버린 구덩이에서 태어났어요. 그래서 우리끼리 삽수저라고 그랬어요. 삽으로 땅 파고 태어났다고. 저 그래요. 이렇게도 할 수 있겠지?
아,
웃으면서 오히려 꿈 같은 거 몰라요. 그냥 하루하루 살아낼 뿐이에요. 우린 대부분 출발선에 서지도 못하거든요. 아, 칙칙하다. 아, 그냥 잊어버려요. 고기나 먹읍시다. 뭐 이렇게도 갈 수 있는 거지.
음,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아, 네.
응. 근데 지금 클리니처럼 이렇게 해도 돼. 지금 내가 한 것처럼 이렇게 해도 되고. 자, 연기에 정답은 없어.
네.
내가 느끼는 감정대로 표현해주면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고깃집이다 상황을 그리고 사장님이랑 얘기를 하는 도중에 이 말이 나왔다. 사장님이 나한테 뭐라고 했을까? 내가 이 말을 왜 했을까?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야. 알겠지?
네.
그리고 고깃집이라면 나 같으면 울진 않을 것 같다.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목이 메일 수는 있을 것 같아도 질질 울지는 않을 것 같다.
음,
왜? 나도 창피하잖아.
그리고 뒤에 아이 그냥 잊어버려요. 고기나 먹읍시다. 이런 걸로 봐서는 좀 이런 말이 나올 수 있을 정도의 어떤 감정선으로 내가 좀 표현을 해주면 자연스럽게 뒷 대사가 붙겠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아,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렇게 연기하면 되는 거야.
상황을 좀 묘사를 하고.
그렇지. 그렇지. 상황을 아주 디테일하게 그려야 돼. 그래서 연기 공부를 할 때 도움이 많이 되는 거는 클리나 드라마를 많이 봐. 드라마의 어떤 장면을 네가 똑같이 따라서 연기해 보는 거 되게 좋아.
아, 저 어제도 그랬어요.
아, 그랬어?
네.
그 상황 속에 내가 들어갔다? 라고 상상해 보는 거야. 클린이 그렇게 우리 연기 연습 앞으로 하는 걸로 합시다. 그러면 내가 이제 나레이션도 하나 봐줄게.
네.